자, 혼선 끝에 정부가 어쨌든 그린벨트 해제 카드를 검토하기 시작했는데 이 주무부처인 국토교통부 내부에선 여전히 주택 공급이 충분하다는 기류가 강해 보입니다. 이 시각이 맞는 걸까요? 손석우 기자와 이 부분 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손 기자.
네.
시장에서는 공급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국토부는 충분하다고 하고 이게 정말 공급이 충분한 게 맞습니까?
일단 주택 공급에 관한 숫자 자체만 놓고 본다면 정부 말이 일리는 있습니다.
네.
국토부가 내놓은 이 수도권 주택 공급 계획을 보면요. 지난 10년 동안 매년 22만 7천 가구가 수도권에 공급이 됐고요. 서울은 6만 9천 가구의 주택이 공급됐습니다. 여기에다가 앞으로 3년간 수도권에는 매년 22만 4천 가구, 서울에는 7만 가구가 넘게 주택 공급이 예정돼 있는 상황입니다. 수요보다 1만 5천 가구에서 2만 가구가 더 많은 수치입니다.
그런데도 시장에서는 여전히 뭐 공급 물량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나온 거, 이건 왜 그런 겁니까?
역시도 통계에서 해답을 일부 찾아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선 정부가 말하는 신규 주택 공급 물량을 보면요.
네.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는 뭐 단독주택이라든지 다세대 주택까지 모든 유형의 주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따져보면 전체 신규 주택에서 아파트 비중은 절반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시장에서 실질적으로 수요자가 원하는 것은 아파트죠. 그러니까 공급량이 실질적으로 뚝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공급되는 아파트도 뭐 실수요자 눈높이에는 맞지 않는다 이런 지적도 나오던데요.
네, 정부가 이제 아파트 공급 물량을 얘기를 할 때 여기에는 이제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 사업을 통해서 나올 물량까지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서울 지역만 놓고 본다면 재건축 재개발 물량, 분양가만 따진다면 뭐 한 채당 10억 원, 뭐 심지어는 수십억 원에 달하는 그런 가격을 형성하고 있죠. 특정 현금 부자만 집을 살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청약 경쟁률마저 치열하다 보니까 실수요자들 사이에서 집은 넘쳐나는데 정작 내가 살 집은 없다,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택 공급을 더 늘린다고 해도 실제 수요자가 원하는 집을 공급하지 않으면 장기적으로 집값 안정은 힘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더 정교한 주택 정책이 필요하다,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네, 이 꼬인 실타래를 어떻게 풀어갈지 참 지켜봐야 되겠군요. 손 기자 잘 들었습니다.